재미와 감동이 있는 하이라이트TV 주간 예고.
좋으냐?
박 교장은 기풍이 이사가는 것에 대해 무척 섭섭해하고
니들은 자식 낳지 마. 다 소용없어.
이러지 마요. 나 결혼할 남자 있어요.
금주는 기풍을 떼어내려고 이런저런 거짓말을 하지만 통하지 않는다. 한편 연구 수업에서 선남이가 노래를 부르다 쓰러지고 박 교장은 봉이가 선남을 자신의 학교로 전학 보낸 사실을 알게 되는데 보고 또 보고
네 퇴직금에 대출까지 받아 탁탁 긁어준 거 내가 먹고 떨어져야.
화신은 화를 내며 원수에게 헤어지자 말하고 세주에게 전화를 건다.
내려요. 당장 내려요.
비행기를 타고 떠나려고 하던 세주는 비행기에서 내려 화신에게로 달려간다. 한편 화신의 말에 충격을 받은 원수는 술을 마시며 힘든 하루를 보낸다. 지하철 바닥에 앉아 거짓골이 된 원수는 지란을 만나게 되는데 조강지처 클럽.
신은 전하께서 죽으라 하시면 죽을 것이옵니다.
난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없습니다, 수양숙부.
전하께 없어 선의 교서를 내리시는 것은 신더러 죽으라 하시는 것이옵니다.
단종은 수양대군에게 선의하고자 했던 것이 곧 수양대군에 대한 불신이었고
고인탐하는 자가 석고대죄를 하고 사직상소를 올렸겠습니까?
효령대군의 중재로 극적인 화해를 한다.
무슨 일을 그리하시는가?
한편 이 사건으로 조정이 혼돈에 휩싸이는데
전하의 하교가 아무리 지엄하기로서니 그렇다고 선의 교서를 받았어.
왕과 비.
사람을 아예 파렴치한으로 만들기로 작정을 하셨으이.
하하하하하 하이라이트TV.
하이라이트TV.